안녕하세요, 몽키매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말도 많고 탈도 많은 타르탈리아에 대해서 알아보고 어떻게 활용해야 성능이 나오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타르탈리아는 기존의 다른 캐릭터와 다르게 잔류 효과로 인해 높은 딜을 뽑을 수 있지만 E와 Q 스킬의 쿨 타임 문제로 콤보와 설계를 잘 못한다면 현자 타임이 길어져서 4성 캐릭보다 성능이 밀리게 되어 전형적인 high return, high risk 캐릭터가 됩니다. 난이도 있는 캐릭이기 때문에 메인 딜러보다는 4돌을 하여 서브 딜러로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먼저 타르탈리아를 사용하기 위해선 잔류 효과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잔류 효과는 복잡하게 생각할 것 없이 단순한 표식을 남긴다고 생각하면 되며, 이 표식은 원거리 궁, 원거리 차지 샷, 근거리 치명타 세 가지 방법을 통해 부여할 수 있습니다. 타르탈리아의 이 스킬은 사용 시 물원소 발동 피해와 함께 타르탈리아의 공격이 근거리 물참격으로 변경이 되고 해당 공격이 잔류의 영향을 받은 적에게 명중하면 추가 물원소 피해를 줍니다. 이때 피해는 일반 피해로 간주되기 때문에 발동 피해만 이 스킬 판정으로 인정되는 겁니다. 또한 이 스킬은 지속시간이 길면 길수록 쿨 타임도 함께 길어지며 마지막까지 들고 있었다면 쿨이 45초가 되어 현자 타임이 길어지니 적당히 쓰고 비활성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Q 스킬 또한 원거리와 근거리로 나누어지며 원거리의 경우 물원소 범위 피해와 함께 표식을 남기고 원소 에너지 20을 반환합니다. 근거리의 경우 큰 범위의 모든 적에게 물원소 피해를 주고 잔류폭을 발동합니다. 잔류폭은 근거리만 잔류폭 개수가 적용되며 이때의 잔류폭은 원소 폭발 판정인 것이죠. 레벨 61이 되면 수영검을 통해 치명타 발동 시 잔류 효과가 부여되므로 61부터 표식 관리가 편해지게 됩니다. 타르탈리아의 1돌 효과는 이 스킬의 쿨을 20% 줄여줍니다. 2돌 효과는 잔류 상태의 적 처치 시 원소 에너지 4pt를 회복합니다. 3돌과 5돌 효과는 E와 Q의 레벨을 3씩 올려주며 4돌 효과는 표식이 묻어 있으면 4초마다 잔류가 알아서 터지며 이때의 잔류는 참가 섬이 발동됩니다. 마지막 6돌 효과는 근거리 Q 스킬 사용 시 이 스킬이 초기화됩니다. 타르탈리아의 4돌 효과는 메인 딜러 포지션이나 서브 딜러에서도 상당히 좋은 옵션이며 1돌과 6돌 정도는 설계나 컨트롤로 커버가 가능한 옵션이니 이 스킬에 집착해서 좋지 않다는 평가를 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타르탈리아는 레벨을 올릴 때마다 물원소 피해가 증가하므로 현재 성유물이 없지만 어느정도 커버가 가능합니다. 타르탈리아의 무기는 5성에서는 천공의 활이 있고 4성에서는 녹슨 활이 1tier입니다.
차선책에 해당하는 4성 무기로는 청록색 활은 치명타 확률을 챙길 수 있어서 좋고 페브니우스 활로 가서 부족한 원소 충전을 올려줄 수 있으며 절연을 통해 Q 스킬의 딜을 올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차선책에 해당하는 무기는 어디까지나 임시 방편이며 녹슨 활이나 천공의 활이 나온다면 갈아타는 것이 무조건 좋습니다. 타르탈리아는 다른 메인 딜러와 마찬가지로 성유물의 주옵션을 선택하면 되고 아직 전용 성유물이 존재하지 않는 관계로 검투사 2세트와 왕실 2세트가 가장 좋은 세트 옵션입니다. 현재 각종 포럼에서 좋지 않은 평가를 받고 있지만 이는 연구가 부족하여 그런 것이며 많은 분들이 이 게임이 조합 게임이라는 점을 망각해서 생긴 문제인 것으로 보입니다. 타르탈리아는 조합 조건이 까다로우며 이는 소가 등장하게 되면 해결될 문제로 보입니다. 소가 없는 현재로서는 설계를 하지 못하면 타르탈리아 외에 메인 딜러가 하나 더 필요하게 되며 타르탈리아의 원소 반응을 도와줄 서브 딜러와 나머지 힐러를 기용해야 하는 빡빡함 때문에 캐릭풀이 넓거나 타 캐릭의 육성이 어느정도 진행이 되신 분들만 사용하기에 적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설계와 컨트롤에 자신이 있다면 메인 딜러, 서브 딜러, 서포터, 힐러로 구성해도 되지만 아무리 설계를 잘해도 하이 리스크를 떠안을 수밖에 없습니다.